어, 최강의 에픽이다 라고 불리는 과격한 자의 대검을 끼고 이게 속성 강화가 안 붙어있으면 이게 질 수 있어요. 속성을 말씀드릴 때 이제 모속을 올려야 되는 캐릭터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엘마한테 화속 부여나 명속 부여를 하면 그러면 이제 수속 스킬, 암속 스킬, 그리고 화속 스킬 전부 다 명속강을 따라갈 것이냐, 이게 궁금했어요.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런데 제 실험값을 말씀드리기에는 화속강이 너무 적기 때문에 어, 좀 의미가 있는 속성 강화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을 조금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세팅을 한번 제가 여쭤봤었는데 화속강을 최대한 많이 뽑아낼 수 있는 세팅을 하면 좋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박았습니다 라고 하시고 화속성 공격 부여를 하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실험을 해볼 거냐면 선버스트로 실험을 하고 거래소에서 이걸 살 거예요. 무기에서 마법사, 스태프, 유물이 이게 화속강입니다. 사전에 좀 허락을 맡았고요. 그리고 크라이시스 셉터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옵션은 발동 안 할게요. 왜냐하면 얘가 백 퍼센트 옵션을 발동시켜버리게 되면 지능이 증가하기 때문에. 야, 이것도 사실 발동되나 안 되나를 봐야 되긴 하네. 그러면 지금 속성 강화의 차이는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오십칠 마이너스 십사. 그러면 사십삼이면 최소한 이십 퍼센트 데미지의 증가가 이루어져야 돼요. 이십, 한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우선은 지금은 속성 강화가 안 된 상태입니다. 속성 강화가 안 된 상태에 선버스트의 데미지를 한번 볼게요. 선버스트 찍으셨죠? 지금 발동이 안 되는 사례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기다릴게요. 이것 때문에 됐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했을 때는 한 스무 번 가까이 했었는데 어, 네, 요 정도로 볼게요. 저 지능이 올라가는 게 거슬리긴 한데 때린 다음에 발동이 되는 거니까 어, 때린 다음에 발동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인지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유물 갈게요. 어, 지금 이렇게 실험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명속 스킬인 선버스트를 쓰는데 화속 강화에 영향을 받는 것인가, 무기가 화속성이 되면 명속 부여의 지그나 화속 부여의 지그, 어, 비뉴슈 카드를 박으면 내가 편하게 속성을 올릴 수가 있고, 특히나 명속성 같은 경우에는 엘마의 속성 강화까지 영향을 받아서 전체적인 데미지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하거든요.
어, 봐요. 여러분들 데미지 영향이 있는 것 같죠? 제가 실험을 했을 때도 그랬는데 저는 속강이 미약해가지고 이게 이거랑 이러면 아수라도 마찬가지일 건데 왜 아수라가 안 된다 하지? 네, 확연히 데미지 차이가 좀 나요. 이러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 데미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지 않습니까? 이게 적용이 된다는 건데 십육 퍼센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칠에서 십팔 퍼센트 가까이 나올 거라고. 왜냐면 속강이 어느 정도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되는 거 같죠? 네, 요렇게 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화속 무기이거나 화속 카드이면 화속 강화가 다 적용이 돼요. 지금 현재 속성을 모속을 부여하는 게 구고요. 그 다음에 냉룡의 스카사가 십입니다. 근데 수속 지금 부여 카드가 없기 때문에 조금 의미가 없고요. 메타카우가 화속으로 십 강이 더 높아요. 특정하게 이렇게 높은 거는 화속이 되고요. 명속이 더 높은 건 없어요. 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속강이 훅 떨어지게 되죠. 근데 일만은 문제가 뭐냐면 이 세-, 어, 스킬의 속성들이 워낙 다양하게 있습니다. 얘는 수속이고 얘도 수속이고 얘도 명속이고 얘도 아, 화속이죠. 화속, 화속, 화속. 그 다음에 암속, 암속. 그렇기 때문에 모속을 올리지가 않으면 내가 이제 모든 스킬에 대한 데미지 증대물 챙기기가 좀 힘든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카드를 이제 광대일 카드를 세 개를 다 박는다. 거기다가 지금 최종 악세도 아닌 상황에서 미망의 탑에 박는다 해도 조금 아까운 구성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로터스 레이드의 최종 악세들이 최종이 될 거니까. 그래서 광대일 카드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망의 탑 악세급으로 됐을 때는 속성 부여를 하면 상관이 없어. 근데 그것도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속성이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물론 이제 이 광대일 세 개의 카드가 비싼 것보다 이 카드가 더 비쌀 거예요. 지그를 부여를 하게 되면 두 번째입니다. 어, 그렇다라고 하면 두 번째에, 두 번째 탱기 같은 경우 모속 카드, 모속 카드, 어, 플러스 구짜리 광대 일 카드입니다. 카드를 다, 어, 속성 부여를 하고 무기에 댐증 오 퍼센트를 박는 경우 요렇게 될 거예요. 근데 세 번째 경우가 뭐가 있냐면 명속 카드, 지그 카드입니다. 넷마, 어, 조력자, 이게 넘사벽으로 가버려요. 물론 이제 쿨타임이 존재를 하긴 하지만, 어, 명속이 육십에서 칠십에 올라가거든요. 어, 이러면 증댐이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이긴 하지만 속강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이제 효율이 떨어지게 되니까.
그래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증댐이 나오게 된다는 건데, 근데 지금은 카이는 명속 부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파티원한테. 다른 파티원한테 명속 부여가 된다라고 하면 이게 생략이 되는 거죠. 이 명속 카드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아, 요렇게 이제 모속 카드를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카이를 받았을 때는 데미지 증폭이 더 되고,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합니다. 이렇게 무기의 속성이 부여가 돼버리면 그 속성을 그냥 바, 바로 따라가 버린다는 거. 그놈이긴 한데 요거 해서 팔겠습니다. 어, 네네, 여러분들, 어, 차이가 납니다. 어, 요걸 통해서 또 꿀팁을 드리자고 하면 뭐냐면, 우리가 앞댐의 차이도 어느 정도는 있긴 하겠지만 유성락이 그렇게까지 나쁜 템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얘는 속강이 없잖아. 근데 얘는 속강이 있거든. 그러면 앞댐에서의 손해보는 게 지금 현재 육십 정도가 차이 나잖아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유성락의 화속성 강화가 자체적으로 십이 있고 거기다 하면 공격 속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화속성을 이만큼 많이 올리게 되면 그만큼 증댐이 나온다는 거예요. 폭염이랑 빙인 말고는 이제 속성이 없거든요. 그러한 데미지에 속성을 부여를 할 수가 있고, 저는 지금 명속성이 팔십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삼, 사십 퍼센트 데미지가 나오거든요. 그거를 가져갈 수 있는 거야, 유성락으로. 어, 런처의 경우 팔십, 그리고 명속이 팔십이, 어, 십이면 최종의 속성은 화속 팔십, 그리고 명속이 팔십이 됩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내가 마법 봉인을 하나, 마법 봉인의 수치를 고쳐서 명속강을 플러스 육을 해도 변화가 없어요. 이 상태에서 변화가 없습니다. 명속 십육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변화가 없어요. 그럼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화속이 팔십까지 올리고 명속이 십인 상태에서 카이를 육십을 받았어. 조력자 카이를 받아서 육십을 받았어요. 그러면 지금 상태가 화속 팔십에 명속 칠십이 될 거 아니야. 이거는 예측입니다. 왜냐하면 파티원 해가지고 그렇게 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요렇게 되면 아마도 요렇게 될 거예요. 위에 거를 봤을 때. 이거는 제가 테스트를 해봤기 때문에, 카이를 테스트를 못 해봤고 카이를 테스트하는 건 힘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명속강을 올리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어, 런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넷마랑 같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도 최종적으로는 명속강으로 갈 거예요. 이거는 하다 보니까 화속강이 먼저 나와서 이렇게 됐었는데, 오히려 에픽 무기가 고강으로 올라가서 강화가 이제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리고 이제 에픽 무기에서 내가 속성 부여를 안 해, 안 해놓았다라고 하면 지금 비싸잖아요. 비뉴슈나 아니면, 어, 지그나 비싸기 때문에 못했다라고 하면 이게 더 셀 수도 있어요. 화속성 공격에 삼십육 퍼센트 데미지 증가 옵션이 붙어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런 장비를 추천드리려고 하면 아수라의 유성락입니다. 왜냐하면 마공을 어느 정도 부여를 하고 화속강이 붙어있어요. 성능, 그러니까 인식은 안 좋더라도 성능 자체는 화속강을 내가 많이 올리게 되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 보면 버서커 진 유성나 화속 팔십 강 버서커 있는데 사냥 잘 되네요. 영상 보니 그 이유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최강의 에픽이다 라고 불리는 과격한 자의 대검을 끼고 강화가 많이 올라가지 않는 상태에서 이게 속성 강화가 안 붙어있으면 이게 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버서커나 웨폰 놀면 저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흑강검이 암속성을 부여를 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넷마는 명속성 필요 없어요. 명속성 그렇게까지 의미 있진 않은데 명속성 강화가 붙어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다. 근데 중력 너클이나 이런 게 좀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진소백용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속성 공격이 달려있는데, 그러면 어, 말씀하신 대로 평타가 세지고 익스트로, 익스트로더가 세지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은탄 버프하면 명속성이 되죠, 평타가. 그리고 익스 하나만 보고 이렇게 하기에는 그러니까 에픽이 없으면 선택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요 세 가지가 아주 훌륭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